예, 대구 북구 출신 국민의힘 김성수입니다. 유홍준 관장님, 이재명 정부 조각할 때 문체부 장관 제의가 있었다는 그런 언론 보도가 있었는데 사실입니까?
네, 네, 사실입니다.
누구로부터 제의를 받았습니까?
그걸 꼭 말씀드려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,
아니, 뭐 말씀 못하실 것도 없지 않습니까? 뭐 공식적인 통로를 통해서 왔으면 뭐, 예.
하여튼 제안을 받았습니다만은 제가 그 나이도 있고 그 여러
예. 아니, 이게 누구한테 받으셨나요, 제안을?
직접 받지는 않고 그 간접으로
예. 그러니까 간접으로 전화하신, 뭐 통하신 분 있을 거 아닙니까?
그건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.
그 장관 제안을 받으셨는데 지금 이제 중앙박물관장은 차관급 아닙니까?
네, 네,
장관급 포기하고 차관급 가는 경우 굉장히 이례적인데 오히려 박물관장 제의를 받았으면 굉장히 불쾌하셨을 수도 있었을 텐데 이 관장 제의는 누가 하셨습니까?
네. 제가 그러면 장관을 하도 그 강요, 여러 가지 경로로 해서
아니 그러니까 제안을 예, 누구한테 그런 누구한테 말씀하셨다는 겁니까? 누구한테 말씀하셨습니까?
그것은 제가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.
뭐 저 김현지 실장입니까?
아니에요.
아니면 이우종 씨인가요?
네, 아닙니다.
왜 이런 말씀하시냐 하면은 저번 대선 과정에서 이재명 후보 대선 캠프에서 우리 관장님도 여러 가지 활동하신 거 아닙니까?
네, 네, K문화강국위원회 위원장이었습니다.
예, 제가 앞서 국감에서도 지금 뭐 이재명 정부 들어와서 무소불위의 권력을 행사하고 있는 김현지 부속실장과 관광공사 사장으로 이렇게 거론되고 있는 이우종 씨와의 그런 관계를 지금 이야기 지적한 바 있습니다. 그런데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유홍준 관장님께서는 당시 캠프에서 K문화강국위원회 위원장이셨고 그 밑에 수석 부위원장이 이우종 아닙니까?
네, 맞습니다.
그리고 또 이우종 씨는 문화강국 네트워크의 이사장을 했었는데 문화강국 네트워크는 선거 앞두 여러 가지 토론을 했지 않습니까?
네, 네, 네,
한 5번의 토론을 했었는데 그때 3차 토론회 때는 우리 관장님이 좌장을 하시고 인사말을 이우종 씨가 했죠.
네, 그렇습니다.
최근에도 지금 이우종 씨하고 자주 소통하십니까?
관장된 이후에 한 번 통화하고 만난 적은 없습니다. K문화강국위원회 해단식에서 만났습니다.
여러 가지 과거의 관계로 봤을 때 사실은 차관급 중앙박물관장이시지만 우리 유홍준 관장님께서도 앞서 말씀드린 김현지 또 이우종 또 문체비서관 이동형과 더불어서 사실상 이재명 정부의 막후 문화 권력을 행사하는 그 카르텔이 있지 않는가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
중앙박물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질의가 나왔습니다. 지금 굉장히 관람객이 급증하고 있는데 이런 급증하는 관람객의 수에 맞춰가지고 시설 보완이나 뭐 개선 뭐 하고 있는 게 있습니까?
네, 지금 주차장 확대하는 것이 가장 시급해서 국토부하고 지금 용산공원 쪽을 이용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고, 그다음에 식당과 카페가 부족한 것을
식당이 지금 3개고 카페가 6개소인데 거의 수용이 안 되죠.
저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.
사실은 또 이게 저 외부 식당까지 굉장히 그 접근성이 나쁘기 때문에 안에서 해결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게 굉장히 어려울 것 같다.
네, 그렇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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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빨리 시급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. 식당 카페는 지금 어떻게 운영하고 있습니까? 위탁 운영합니까?
위탁 운영입니다.
위탁 계약은 어떻게 하나요? 위탁 계약을 어떻게 하는지, 그 수익에 대해서는 그 관리 배분은 어떻게 하는지 그거를 종합감사 전까지 좀 제출해 주시기 바라고요.
네,
그렇게 지금 그 관람객은 늘고 있는데 인원이라든지 또 안전요원 이런 부분은 지금 또 예산, 관리 예산 늘었습니까?
아니, 전혀 는 거 없습니다.
안전요원은 오히려 줄였고 이게 중앙박물관 운영 예산을 보니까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작년도보다 또 6억 정도 또 줄었습니다. 이게 거꾸로 가는 거 아닙니까, 사실은.
줄었습니다. 네,
이렇게 관람객이 늘면 그에 따라서 굉장히 수요 이렇게 관리해야 될 인력 그 수요 이런 것들이 더 급증하고 있을 텐데 거꾸로 가고 있다는 거고요. 또 하나 문제는 지금 그 중앙박물관이 지금 무료로 운영하고 있죠.
네,
지금 그러니까 전체 중앙박물관 1년 세출 얼마인지 아십니까?
네, 네.
중앙박물관 1년 세출 예산이 얼마인지 아세요? 운영 예산이.
우리 국중박하고 지방,
지금 그 중앙박물관만 한 800억이 넘습니다.
네,
그런데 세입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아세요? 세입은 중앙박물관뿐만 아니라 전체 박물관 세입이 지금 보면은 올해 잡혀 있는 게 23억밖에 안 돼요. 그런데 지금 박물관 입장료는 무료란 말이죠. 입장료 언제 무료 됐는지 아십니까?
네.
언제입니까?
이명박 정부가 들어서면서
지금도 무료로 운영하시는 게 옳다고 생각하십니까?
유료화하는 것이 맞는데 지금 무료로 해온 것이 너무
적극적으로 검토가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. 그 당시에 성인 2,000원, 청소년 1,000원 했었는데 지금 1,000원만 받아도 100만, 500만 명 중에 100명만 받아도 100만 명만 받아도 그 10억 아니겠습니까?
네, 네,
500만 명 다 받는다고 치면 1,000원만 해도 그게 50억이고 2,000원 하면 그게 100억입니다. 최소한 이게 아무리 이제 공공성을 띠고 있는 그런 기관이라 하더라도 어느 정도 수익자 부담은 해야 되는 거 아니냐.
네,
그래야지 급증하는 수요에 맞출 수 있다는 거죠. 외국인들을 위한 서비스 이런 것들도 보면은 전혀 보강된 게 없습니다. 언어 서비스, 오디오 서비스도 영어, 중국어, 일본어, 심지어는 스페인어조차도 아직까지 더 추가가 안 됐습니다. 뮤즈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 의원들 지적했습니다만 뮤즈 판매액이 올해 한 200억 넘게 좀 급증했죠.
네,
그런데 그 수익 중앙박물관에서 쓸 수 있습니까?
없습니다.
뮤즈를, 좋은 뮤즈를 디자인하고 판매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인력들이 투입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?
네.
그런데 거기에 대한 보상이 아무것도 없어요. 이런 부분도 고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이번에 인센티브를 줄 수 있는 것을 조금 여유를 받았습니다만은 앞으로 더 그 인센티브를 주면서 좋은 상품을 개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지금 뮤즈 상품에 대해서는 뭐 지금 온라인에서 솔드 아웃 된 것이 많고 지금 중앙박물관 거기 저 샵에서는 뭐 줄을 서서 기다리는 그런 상황인데 특히 이제 이런 반가사유상 미니어처 국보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인기 품목입니다.
네.
근데 얼마 전에 모 기관에서 이거를 아주 그냥 굉장히 많은 양을 일시에 주문했더라고요.
네.
그런데 지금 하루 생산량이 지금 뭐 천몇백 몇백 개밖에 안 되는데 여기는 무려 몇천 개를 주문했는데 사실은 일반 국민들한테 먼저 이게 갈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네.
딴 일반 국민들은 그냥 몇 달씩 며칠씩 기다려야 되는데 특정 기간에 이렇게 몰아주는 게 맞습니까?
그건 아주 특수한 예에 해당하는데 저희들은 하여튼 예약 순서대로 해서 하고 있습니다.
그 뒤에 좀 넘기세요, 이거 PPT. 이렇게 지금 몇천 개를 그 특정 기간의 그 선진을 위해서 사용하는 데는 몰아주고 일반 국민은 며칠씩 기다려야 되고 이거는 저는 우선순위가 바뀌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그 해외 그 주요 박물관에 우리 국내 한국관 그 관련해서 굉장히 그 좀 찾는 외국인들이 많이 늘고 있기 때문에 인력이 좀 늘어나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
네. 네, 그렇습니다.
저도 몇 번 지적을 했고 민주당 의원님들께서 지적을 했습니다만 아직까지 그게 전혀 인력이 보강이 안 됐습니다.
네.
문체부도 그렇고 좀 적극적으로 이 부분은 좀 우리 관장님께서 나서 주시길 바랍니다.
네.